네, 안녕하십니까. 삼슬람의 삼돌입니다. 네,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사 일 연속으로 어, 상승 마감해서 오늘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laughs> 일일 일비하지 않고 장기 투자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그냥 꾸준히 그냥 성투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장기 투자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시고 뭐 일일 일비를 뭐 하시는 것도 좋지만 뭐 내일 되면 또 떨어질 수도 있고 오늘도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너무 짧게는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네, 우리 테슬라가 보시면 칠백삼십삼 불로 오 퍼센트나 또 급등을 하였습니다. 이게 오른 이유가 중국에서 지금 전기차에 대한 지원을 엄청나게 이제 완전 국가 사업을 해서 그렇게 발표를 하고 나서 전기차 섹터들이 전부 다 올랐습니다. 루시드도 올랐고 리비안도 많이 올랐습니다. 음, 어차피 십 년 뒤 지나면은 도로에 보이는 것은 다 거의 다 전기차가 한 칠십 퍼센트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팔 년 정도 남았죠. 팔 년 뒤 되면은 거의 한 오십 퍼센트는 전기차를 사지 않을까. 저도 지금 타고 있지만 연비가 엄청 좋아요. 지금 기름비 거의 몇만 원도 안 였을걸요. 만약에 그렇게 탔으면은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는 거의 십만 원 넘게 들었겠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습니다. 연비가. 연비도 좋고 뭐 나무랄 데가 없어요. 일단 회생제동도 그냥 한 이, 삼 일만 적응하시면은 뭐 배멀미하고 똑같아요. 조금 타면은 익숙해지면은 괜찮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삼 대 지수랑 주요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네, 삼 대 지수를 살펴보면요. 다우가 플러스 일 점 일이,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일 점 오공, 나스닥도 플러스 이 점 이팔로 아, 모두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야, 일단 칠월 첫 주를 좋게 시작을 하네요. 거의 삼 일 연속인가? 사 일 연속 올랐죠. 아, 오늘 시장은 진짜 좋았습니다. 근데, 그런데 오늘 또 중요한 고용지표가 저녁에 또 발표가 되거든요. 아홉 시 반에 발표되니까, 예, 그게 좀 중기적으로 증시 방향을 결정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무튼 지수들이 모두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것도 제 마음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렇게 바라고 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이게 약세장이 끝내지 않았고, 뭐 금리 인상도 있고 칠월달 또 금리, 금리 인상 있죠. 그런 게 많이 남았기 때문에 거시경제 쪽으로 정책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그냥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오르는데 연연하지는 않지만 오늘은 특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랜만에 테슬라가 오 퍼센트라, 오 퍼센트 넘게 올라서 음, 기분은 좋네요. 네, 그리고 맥 지표를 살펴보게 되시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영 점 팔이, 어, 엔비디아가 플러스 사 점 팔일, 구글 플러스 삼 점 오오, 아마존 플러스 일 점 칠오, 애플 플러스 이 점 사공, 야, 그리고 우리 테슬라가 플러스 오 점 오삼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전기차 섹터들 다 올랐어요. 지엠도 올랐고 다 올랐습니다. 그리고 에너지도 지금 오르는 바람에 에너지 섹터도 좀 많이 올랐네요.
네, 그리고 공포와 탐욕 지수로 살펴보게 되면요. 야, 이게 또, 와, 이거 진짜 지수가 신기하더라고요. 어제까지만 해도 완전 극한의 공포 쪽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십팔로 공포 쪽으로 또 이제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좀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도 보니까 이만 불인가 회복, 회복을 했더라고요. 이더리움도 그렇고. 그러니까 코인을 하실 것 같으면은 진짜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떨어질 때마다 이제 사시고 좋은 빅테크주들도 떨어질 때마다 사시면은 뭐 몇 년 지나시면은 진짜 좋을 겁니다. 저도 그렇게 굳게 믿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경제 이슈를 살펴보게 되면요. 어, 푸틴이, 와, 참, 이 사람은 진짜 나쁜 사람 같네요. 하지만 러시아 국민들은, 야, 푸틴에 대해서는 거의 믿음이 지금 진짜 절대적으로 지지가 많다고 합니다. 일단 서방 공격을 계속 해봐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폭탄 발언을 했죠. 야, 너희들이 아무리 공격을 해봐라 우리가 이렇게 포기를 하는지, 지금 그런 식으로 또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독재자의 진짜 말로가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하네요. 히틀러처럼 뭐 권총 자살을 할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러시아 쪽에서 가즈프롬에 그 횡재세 징수를 가능 법안을 통과를 시켰다고 합니다. 이게 일단은 하원에서 통과됐기 때문에 상원까지 또 올라가 봐야 되겠죠. 이게 황제, 횡재세를 징수를 하게 되면은 이백억 달러의 세금을 추가 징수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돈 한 이십조 되거든요. 석 달 동안 이십조를 와, 이 세금으로 서방 국가에서 이제 받을 수 있는 법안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전쟁으로 지금 한몫을 챙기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러시아의 일 년에 국가 예산도 얼마 안 되더라고. 거의 뭐, 와, 여기서 다 뽑아낼 수 있겠네요. 한 백오십조에서 이백조 사이인 것 같은데, 진짜 이게 석 달 만에 이십조 뽑고, 와, 일 년에 가면은 백이십조를 뽑아내는데, 뭐, 그, 여기서 다 뽑아내네요. 야, 그리고 영국의 이제 보리스 존슨 총리가 사임을 했습니다. 아, 이분은 코로나 때 이제 국민들은 놀지 마라 하고 자기는 코로나 파티를 열었죠. 파티 게이트에 연루가 돼 있어서, 어, 존슨이 지금 사퇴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거 시월 달까지는 뭐 지켜, 뭐 시월 달까지 유지를 한다고 하니까, 어, 보수당 대표직 사퇴를 하지만은 이제 일단은 그것도 잘 지켜봐야 되겠어요. 일단 이제 당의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하고 따라서 새로운 총리가 필요하다는 의회 보수당의 의지가 분명하다며 사퇴 의사를 표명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어느 나라든 정치인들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국민들을 노예로 생각하는 정치인들은 절대로 돼서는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어제 발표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일월 이후 최대라고 합니다. 아, 이게 지금 실업자들이 실업을 급여를 다 먹는 거거든요. 지금 유월 이십육일에서 칠월 이일 일주일에 이게 한 번씩 발표되는 지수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십삼만 오천 건으로 여기가 발표거든요.
음, 발표가 됐죠. 이십삼만 오천 건으로, 어, 예측은 이십삼만 건을 했고 전주에는 이십삼만 천 명이 나왔습니다. 어, 전주 대비 사천 건이 증가했고, 그럼 실업자가 지금 사천 명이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말고 또, 어, 이 주 연속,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이 주 이상 이제 실업급여를 타는 사람들의 이제 시, 수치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여기도 보시면은 유월 달에도, 음, 이십만에서 이십이만, 이십삼만, 그리고 칠월 달에는 이십삼만 오천 명으로, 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아직까지는 이십만 명 이상이면 아직까지는 고용시장은 지금 탄탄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요게 좀 더 많이 늘어나게 되면은 연준에서는, 어, 좀 스텝을 좀 줄이겠죠. 금리 인상이라든지 긴축 속도를 좀 줄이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요번 주 주요 지수를 또 살펴보게 되면요. 요 다 지나갔죠. 다 지나가고, 음, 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수도 나왔고, 이제 오늘입니다. 오늘 이제 보시면은 비농업 고용지수, 요거를 또 잘 보셔야 됩니다. 실업률인가. 요게 나오면 이제 연준에서 어떻게 이제 방향을 또 정하겠죠. 칠월 달에 어떻게 할지. 요 지수도, 그런데 우리는 뭐 대응을 어떻게 잘 하면 되니까 장투하시는 분들은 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뉴스처럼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다 지나가기 때문에. 어, 요렇게 세 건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네, 시장에 준 영향을 준 요인을 보시면요. 긍정적인 면이 연준에서 이제 칠십오 비피 연착륙 가능성을 시사를 했습니다. 오늘 어제, 어, 매파 이제 두 명이 이제 연설을 했거든요. 블러드, 블러드 이제 세인트 루이스 연준 총재, 연준 총재도 했고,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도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칠십오 비피를 또 한 번 더 인상하고, 어, 구월 달에 오십 비피 인상을 하는 것을 지지한다고 얘기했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선반이 다 됐잖아요. 칠십오 비피를 올린다고. 어제도 페드워치 보면 구십사 퍼센트 정도가, 어, 칠십오 비피를 올릴 확률설이 있다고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게 이제 똑같이 거의 반영이 됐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 첫 주는 또 상승장인 게 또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또 중국에서 이제 대규모 인프라 기금 삼 분기를 조성을 한다고 로이터통신에서 검, 어, 발표를 했습니다. 어, 중국이 이제 일조 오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게 위안의 부양 대책을 이제 기금을 마련해서, 어, 특별채입니다. 이게 특별채. 그 허용하는 방, 방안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이게 좀 많이 좋았어요. 그리고 부정은 유가가 다시 급등을 하고 있고요. 국채금리도 지금 장단기 스프레드가 지금 또 역전이, 역전이 됐죠. 이게 불황의 시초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장 상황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간, 이게 또 부정적으로 들어가지만 또 긍정도 되지만, 어, 주간 실업 청구 건수가 이십삼, 이십삼만 오천 명, 그리고 이십삼만 명, 예측은 이십삼만 명입니다. 그리고 무역 수지도 지금 마이너스 팔십, 팔백오십오억으로 나왔고, 예측은 마이너스 팔백사십칠억으로 나온 게 부정적인 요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테슬라 뉴스를 살펴보게 되면요. 아, 우리 테슬라가 와, 미국에서 가장 친환경, 친환경적인 전기차로 선정이 됐습니다. 일 위가 이제 테슬라고 이 위가 루시드 에어입니다. 와, 또 삼 위는 또 테슬라 모델 S네요. 뭐 쉐보레도 있고 뭐 모델 Y도 와, 거의 십 위 안에 다 랭, 랭킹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모델 쓰리, 모델 S, 모델 Y, 와, 현대도 있고요. 현대 코나, 기아도 있고 테슬라 모델 X도 있습니다. 진짜 우리나라 차들과 지금 테슬라, 루시드, 와, 현대, 기아 진짜 잘하고 있네요. 진짜 잘하기 때문에 지금 그 대신 충전 속도는 지금 루시드가 일 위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거 타보, 타보고 있잖아요. 차를 모델 Y를 타고 있지만 충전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슈퍼차저로 가게 되면은 뭐 별 그게 없어요. 엄청 이십 분 만에 거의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거의 오릅니다. 금방 오르기 때문에 뭐 별 그게 못 느끼겠습니다. 못 느끼고 집에서도 이제 잘 안 하거든요. 일단 요 슈퍼차저가 가깝기 때문에 저는 집에서 십 분 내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슈퍼차저로 가서 충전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삼돌이 계좌는 아, 조금 올랐네요. 진짜 개미, 개미만큼 조금 올랐네요. 여기 보시면 똑같죠? 칠천육백오십 주, 평가 금액 천이백, 평가 손익 마이너스 오천구백, 수익률 마이너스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어, 이게 계속 올라줘야 되는데 일단 저도 지금 예수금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이제 지켜보고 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일단 속설이 조금 올라오면은 약손절을 하든 그렇게 해서 조금 현금을 비축을 좀 마련을 하려고 할 예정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거 잘 대비하셔서 현금을 좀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금의 중요성은 하락장에 오니까 좀 알게 되더라고요. 이게 그런데 우리가 어디가 하락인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게 좀 뭐라 해야 되나, 적금식으로 좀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몰빵하면은 마음이 좀 힘들 거예요. 하지만 몇 년 지나면은 또 그게 또 최고 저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뭐 별 이런 테슬라를 갖고 있으신, 있으신 분들은 뭐 제가 봤을 때 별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일단 투자의 기법은 이제 본인 스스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즐거운 금요일이지만 또 날씨가 여기 부산은 좀 흐리흐리합니다. 흐리니까 건강 유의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